호주에서 가장 오래되고 사랑받는 디저트 중 하나인 Aeroplane Jelly입니다. Aeroplane Jelly는 가루 형태의 믹스를 물에 섞고 냉장 보관해서 직접 만들어 먹는 형식의 젤리인데요. 맛도 다양하고 아주 오래전부터 현재까지 호주 사람들에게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젤리라고 합니다. 가격은 하나에 일 점 오 불이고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안에 들어있는 이 가루 믹스에 뜨거운 물 이백오십 밀리리터를 먼저 붓고 잘 섞어서 녹여준 후에 찬물 이백 밀리리터를 더 부어서 적절한 통에 옮겨 담은 후에 냉장고에 최소 네 시간 이상 굳혀주면 되는데요. 취향에 따라 다양한 맛을 동일한 방식으로 만들어서 똑같이 굳혀주면 Aeroplane Jelly 완성입니다. 생각보다는 잘 만들어진 것 같네요. 그런데 일부러는 아니고 물의 양이 조금 다르게 들어가긴 했는데 그래서 그런지 약간의 농도 차이는 있습니다. 그리고 맛은 젤리보다는 푸딩에 좀 가까운 느낌이고 생각했던 것보다 인위적이지 않고 많이 달지도 않습니다. 맛있어요. 실제로 호주 사람들도 단순한 젤리로 보지 않고 다양한 방식으로 사용한다고 하네요. 저도 이 젤리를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좀 더 생각해봐야 되겠습니다. 좋은 방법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아무튼 오늘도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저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